우리 애기 어디 가요?
새고모.
테이 고모?
응.
음. 테이 고모 만나서 뭐 할 거야?
우리 아저씨도 있어.
뭔데 세이 고모가 오늘 우디 아저씨 깜빡했대.
우리 아저씨 깜빡했고
나중에 줘도 될까?
줘도 돼.
음, 아이고 우리 로이 착해. 가자고! 지금 어디 가?
고모 만나러 가는 거야.
고모 만나러?
어.
지금 기차 타려고?
어.
그렇구나. 고모 만나면 뭐라고 할 거야?
우리 아저씨도 있어.
우디 아저씨 보여달라고 할 거야?
어.
어, 알았어. 로이 엄마 보세요.
어?
이쁜 짓 한번 해주세요.
이쁜 집.
아이고 예뻐라. <laughs> 빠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빠빠.
이게 누구야?
이번 역은 동수, 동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로이 어디 가?
This stop is Dongsu.
고모 만나러 가는 거야.
Dongsu. The exit doors
응, 고모 빨리 보고 싶어?
어.
are on your right.
음, 그래.
고모한테 가봐, 로이야. <laughs> 저기 고모 있다. <laughs> 저기 고모 있잖아. <laughs> 저 고모, 저기 고모 있다, 고모.
어?
고모. <laughs> 안녕. 고모. 세이 고모. <laughs>
어?
아이고마, 로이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아줘, 고모.
우리 아저씨가 있어.
고모 안아주세요.
로이 안아줘요. <laughs> 로이 안아줘.
<laughs> 안아줘. 어.
아, <laughs> 로이 보고 싶었어요.
<laughs>
응?
우리 도도가.
자, 로이 안 추워?
어.
어, 씩씩하네. 차, 슈퍼하네.
로이 탈 거야?
어, 로이 한 열 번째 나무 반복.
열 번째. 어, 얘 한 백 번 타.
우와, 대단하다. 로이 준비됐어? 로이 간다?
출발!
슈!
휴!
어.
<laughs> 혼자 잘 놀아?
아. 뭐 내려갈까? 알겠어. 로이 받아줄 거야? 내려간다. 어? 슈.
야! <laughs> 좋대, 좋대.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로이야, 여기다가 달아봐. 여기다 달아보자.
여기.
높이 달 거야?
고모 허리 나가. <laughs>
이게 로이야, 그거 좀 달아야 돼, 한 번에. 알겠지?
로이야, 어, 한 번에 달아야 돼.
한 번에 달아야 돼.
엄청 무겁지? 어, 그렇게, 그렇게 들어야 돼. 앉아서. 어.
으차, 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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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로이야, 들이
빨리 달아, 옳지. 아우, 착해. 됐어요.
달았어, 로이야?
잘했어요.
오빠 해줄까?
잘했어. 이제 내려오세요, 로이. 놓으세요. 엄마 도와줄게. 자, 놓으세요, 옳지.
이거, 이거.
됐다. 어, 아니야, 그건 만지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가자, 이제 맘마 먹으러 갑시다. 가자, 빠빠이, 핫산타 할아버지 빠빠. 어.
안 되겠다.
이거 먹어야지. 많이 먹어야지.
이게 무슨 소식?
왜? 응?
이게 무슨 소식?
스시?
어.
이거 만두야, 로이야.
이게 무슨 소리냐?
아, 무슨 소리야? <laughs> 무슨 스시인 줄.
우당탕탕.
어?
엄마 맘마 퍼올게, 로이야.
엄마. 로이, 냠냠. 로이 맛있어? 로이야, 맛있어?
에?
응, 응, 응. 아이고. <laughs> 어떡해? 로이야, 여기 숟가락도 있어. 이렇게 퍼줄게. 이렇게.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응? 왜 이렇게 잘 먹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무것도 아니야. 맛있어, 로이야?
응? 응.
응? 이거? 이거 <laughs> 이거는 엄청 매워, 로이야. 로이야, 이거, 이거 먹어볼까?
이거 먹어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잘라줄게. 그치? 이거, 이거 해줄게. 응? 응.
응, 이거 해줘. 로이야, 이거 해줄게. 다 했어. 로이야, 아.
아,
아, 아, 아이고.
음.
아이고. 맛있어, 로이야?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로이야? 이거 무슨 맛이야? 어, 이거 뭐야?
초콜릿 냄새야.
응?
초콜릿.
습, 뚜꺼시 맛이야?
초콜릿.
쭈꾸아시?
초콜릿 맛이야.
쭈꾸아지 맛이야?
응.
맛있어? 칼 있어, 그러려면. 응, 또 해줄게. 로이가 먹을 수 있어?
응.
아. <laughs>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로이? 또 먹을 거야?
아,
아. 이거, 이게 맛있어, 로이야?
로이야, 너 먹을 줄 알잖아.
이게 맛있다는데, 언니? 이게 맛있어?
이건 매워?
어, 로이 피자 좋아해.
아, 이거 피자예요? 아, 피자 계란 무슨 뭔지 알았어.
살려줘.
응? 해줘?
이제 고모한테 다 해달라고 하네. 내가 하나
뭐야, 이, 이거 먹을 거야?
응.
이거, 이것도 먹어보자, 로이야.
이거, 이거.
이거 먹을 거야?
응.
알겠어.
시끄러워.
숟가락으로 해줘? 알겠어. 어, 이거 너무 큰, 이거, 이거,
뭐, 그거 시끄러워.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로이? 아이고. 아.
너무 커.
너무 커? 잘라줄게. 응, 너무 커. 숟가락으로. 응, 아. 맛있어, 로이야? 로이야, 응? 피자가 맛있어?
이거 좋아해.
이거, 이거 좋아해? 알겠어, 이거 줄게. <laughs> 아, 이거 줄게.
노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이거, 아, 아이고. 맛있어?
맘마 먹고 또 놀자.
알았어.
알겠어, 로이야.
맘마 먹고 또 놀자. 최고만 놀자. 또 놀자.
어, 로이야, 미끄럼틀 타자.
아, 신난데.
이거? 어? 로이 먹을 거야.
고모 주세요. 어, 잘해.
아, 고마워, 고마워, 로이.
아우, 예뻐라. 고마워. 로이도 먹어.
로이 고마워요.
응.
로이야, 이거 어때? 눈사람.
벌써?
응.
그거 샤워할 때 쓰는 거다.
아, 진짜. <laughs> 샤워버렸.
샤워불이야.
아니, 로이야, 샤워버렸어. 눈사람인 줄 알았어.
저쪽에 더 많아, 로이야.
이거 장갑. 이거 로이한테 맞겠는데, 언니?
어, 귀여워.
로이야, 이거 너 맞지 않을까?
이게 뭐지?
귀여워. 이거 뽀로로의 개랑 닮았는데? 로이야?
포비.
포비? 포비 아니야, 이거? 어, 포비 같지? 로이 신발 장장식.
고모가 사준대.
이거 신고 가실 거예요?
네.
그럼 택 뜯어서.
로이 신발이야.
이제 로이 신발이에요.
응.
로이 거야?
뭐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쇼핑하러 간대, 로이야. 우리 쇼핑하러 가자.
응?
쇼핑할까?
우리 로이가 지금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야, 옷이며 가방이며 지금 하고 있어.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집에 두고 가야 돼요.
응, 집에 가야 돼.
<laughs> 로이야, 이제 고모 빠빠 해주세요.
뽀뽀해야 돼, 로이야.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로이야, 사랑해.
어.
응, 로이 뽀뽀. 뽀뽀. <laughs> 아유, 고마워요, 로이.
어우, 예뻐라. <laughs> 네.
<laughs> 네, 언니.
어, 잘 가. 조심히 가. 진짜. 우리 또 보자.
너무,
어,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봐.
네.
적어도 최소. 최소야.
또 봐요, 또 봐요. 응.
최대, 최대 다섯, 오 일. <laughs> 최대 맨날 봐도 돼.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 한국에 있을 때.
어. 어. 또 보자.
어, 로이 귀여워.
로이 빠빠, 고모도.
바이.